우리 아들 부족하지만 우리 어, 집에 잘 와서 고맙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게 아니라, 너가 감히 우리 집에 오는데 <laughs> 너 그런 거 다 챙겨야 된다, 다 미리 좀 알고 있어라, 완전히 자존심이 상해서 그 다음에 우리 집안을 우습게 봐나, 이렇게까지 간 거죠. 심지어는 장모님께서 내가 관리해줄게, 아버님께서 내가 관리해줄게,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.
그런 분들이 있어요?
아, 있었어요. 있어요. 지금도 있습니다. 그래서 마마보이, 마마걸 이런 거 아직까지도 계속 유지시키면 절대 결혼이 행복하지 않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연우 연애 상담소 노블노블 노블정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우리 연우를 찾아주시는 회원분들 중에서 어, 주로 회원 본인이 올 때도 있지만 부모님이 전화를 해서 상담하시는 경우도 많은가요?
네. 네, 많이 계세요.
아, 그러면 부모님들이 자녀를 결혼시킬 때 이런 이런 행동을 해서 결혼이 일그러지는 경우도 있겠네요.
그럼요.
그러면은 자녀를 결혼시킬 때 부모님들이 이런 이런 행동만 안 해도 자녀가 결혼을 잘하고 잘 산다를 주제로 오늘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.
네.
어떤 행동들이 자녀의 결혼을 망치게 되는 걸까요?
네, 제가 오랫동안 이 상담해 본 결과로 보면 잘 두 사람이 이어지는데 부모님들의 어떤 행동 때문에 결혼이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제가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첫 번째, 집안끼리 절대 기싸움하지 마세요. 그게 결과적으로는 두 사람한테 너무나 악영향을 미치세요. 내 딸 잘났습니다. 내 아들 잘났습니다. 이거 지금 와서 계속 강조한다고 뭐가 달라질까요? 두 사람이 원해서 결혼을 하겠다고 약속을 한 거니까 부모님들은 뒤에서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좀 부족하더라도 조금 모자라더라도 그걸 수용하고 안아주시고 품어주셔야 됩니다.
그쵸? 사실 얘네 둘이 내 아들, 딸이 만나는 건데 집안끼리 기싸움을 해봤자 이 자녀들만 불편할 것 같거든요.
네. 그렇죠. 그리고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런데 요만한 거 가지고 그거를 이만큼 부풀리는 게 부모님들이 해서 안 되는 행동 중에 하나거든요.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
음.
덮어주셔야 돼요. 우리 아들, 딸들이 누구의 남편으로서 누구의 아내로서 잘 하려면 결국 그런 거를 독립적으로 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고 칭찬해 주셔야 돼요. 한 예로 팔십이 년생 우리 남성분하고 팔십오 년생 여성분 한 육 개월 교제하고 결혼 예식장까지 다 예약하고 상견례까지 잘 마쳤어요. 그래서 정말 둘이 너무 아름답게 한 가정을 이루려고 했고, 팔십오 년생 여성분은 올해 안에 꼭 결혼을 하려고 마흔 전에 결혼하려고 서로 이제 도와주고 있는 상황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, 시어머님께서 며느리를 불러서 우리 집안은 이런 거야 라고 식사를 하면서 말씀을 하시는 와중에 이 며느리 될 사람의 자존심을 건드렸던 거예요. 우리 집은 이래. 근데 너가 앞으로 이렇게 하면 너가 내 앞에서 다시 한번 각오를 다져야 되겠구나.
있을 수 없는 얘기죠.
결혼 전에 아주 난 대단한 사람이고 너는 그런 사람 며느리야라고 아주 기싸움을 하셨네요.
그렇죠. 그러니까 기싸움을 너무 깊이 며느리 앞에서 단도직입적으로 하다 보니까 이 며느리가 모멸감이 느껴졌대요. 이게 이제 그대로 또 이제 여성분의 어머님한테 전달하고, 그럼 여성분 어머님 당연히 기분 나쁘죠. 집안이 왈칵 뒤집혀지고, 이런 집안이면 앞으로 너가 그 아들하고 사는 게 아니라 시부모님하고 세 사람을 모시고 사는 격이 되겠다. 이거는 말이 안 된다.
결혼하지 말아라.
결혼하지 말아라. 결국은 예식장 해약하고 상처로 남은 경우가 있었어요. 우리 아들 부족하지만 우리 어, 집에 잘 와서 고맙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게 아니라, 너가 감히 우리 집에 오는데 <laughs> 너 그런 거 다 챙겨야 된다, 다 미리 좀 알고 있어라, 완전히 자존심이 상해서 그 다음에 우리 집안을 우습게 봐나, 이렇게까지 간 거죠. 두 번째, 경제적인 거 절대 개입하시면 안 돼요.
음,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, 저는 이게.
네. 그러니까 뭐 월급을 어떻게 해라, 뭐 자산 관리를 어떻게 하라, 이런 식으로 부모님들이 개입하시면 이거 절대 안 되십니다.
어, 벌써 듣기만 해도 지치네요.
네. 요즘 두 사람 너무 똑똑하고 지혜로워서 아주 자산 관리 잘하고 있거든요.
음,
심지어는 장모님께서 내가 관리해줄게, 아버님께서 내가 관리해줄게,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, 아, 있었어요.
그런 분들이 있어요?
있어요. 지금도 있습니다. 부족해 보이는 거야. 내 아들이 좀 부족해 보이고 얘네들이 과연 자산관리 잘할까? 내 딸이 좀 부족한데 너네들 월급은 얼마 정도 되는데 어, 이거를 너네들이 허투루 쓰면 어떡하지? 이런 걱정 때문에 그래서 내가 관리를 해주마라고 개입하는 경우 큰일 납니다. 그게 두 사람의 갈등에 굉장히 큰 요인을 작용해요. 두 사람이 자산계획을 잘 세우고 있는데 이렇게 개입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. 그리고 간혹 부모님께서 집을 살 때던가 전세 보증금에 도움을 주셨어, 얼마를. 그런데 그걸 가지고 계속 내가 도와줬으니까 이렇게, 내가 도와줬으니까, 이거 절대 하시면 안 되세요. 그러시려면 도와주지 마세요. 본인들이 융자를 받던 대출을 받던 뭐 어떻게든 동원해서 할 수 있도록 바라봐 주세요. 절대 개입하시면 안 됩니다.
그렇죠. 정말 이게 중요한 말인 것 같아요. 아들, 딸이 사실 이제 사회 구성원으로서 한 몫을 하려고 이제 사회에 나왔고 결혼도 하고 다 컸잖아요.
네.
어른이잖아요.
네.
근데도 아, 돈은 내가 관리해줄게. 너 와, 불안해서 못 맡기겠어. 내가 관리해줄게. 이렇게 하면 이 자녀분들은 돈 관리하는 걸 대체 언제 배울 수 있나요?
네. 그렇죠. 그리고 세 번째, 부부싸움에 절대 개입하시면 안 되세요. 이런 거 있잖아요. 우리 초등학교 아이들 초등학교에서 좀 싸우고 왔어요. 그러면 우리 부모님이 가서 그 아이한테 너 왜 이랬어, 이래서 우리 뭐 싸우지 마라, 이렇게 중재를 한다고 했을 때, 부모님이 개입했을 때 결과는 어떻던가요? 결국은 우리 아이가 왕따 더 당합니다. 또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하지만 이 상대의 아이는 더 마음이 괴롭히려고 하는 마음이 더 있어요. 그것처럼 부부도 누군가가 개입했을 때는 더 감정이 격해지고 더 큰 싸움으로 되는 거죠.
음, 아, 그새 또 갖다 일러 바쳤어? 그새 또 싸운 거 여기저기 말고 다녔어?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둘만의 일을 어, 누가 알았다고, 제삼자가 알았다고 하면 이 상대적으로 우리가 하여튼 다 알 수 있잖아요. 그렇게 작은 일도 크게 만들고 항상 부모님들이 개입해서 좋아지는 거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.
그쵸. 사실 부부싸움이라는 게 그들 둘이서 좀 대화를 통해서 좀 해결할 일이지, 부모님까지 개입하는 거면은 그 부모님들이 아직까지 어린애로 바라보고 자식들을 하나의 독립적인 주체로서 인정하지 않고 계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네요.
네. 네. 그러니까 그래서 마마보이, 마마걸 이런 거 아직까지도 계속 유지시키면 절대 결혼이 행복하지 않죠. 부부싸움에는 절대 개입하지 마세요. 정리하자면 위에 세 가지는 다 똑같은 말이에요. 간섭하지 마세요. 마음에서 떠나보내세요. 며느리의 남편, 사위의 아내로서 독립된 존재로 인정해 주세요. 그리고 또 하나, 도움이 필요할 때만 도와주세요.
음.
그런데 도와주시고 생색낼 거면 아예 도와주지 마세요. 안 도와주니만 못해요.
자, 오늘 이렇게 결혼을 앞둔 자녀가 있으신 부모님들이 절대로 결혼 전에 하지 말아야 될 행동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, 사실 이 세 가지만 좀 잘 지켜도 자녀분들이 결혼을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.
네, 그렇죠. 여러분의 자녀가 행복하게 결혼하는 그날까지 크게 응원하겠습니다. 노블노블 노블정이었습니다.
네, 고생해요.
감사합니다.